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 돼지 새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벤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리뷰를 할 겁니다. 자, 루시아 5월 말 이벤트 때 처음 출시된 이후로 자, 7월 10일인 오늘 5주가 돼서 처음으로 이벤트에 등장을 했습니다. 모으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편합니다. 황금 깃털이 아니라 황금 깃털 10개를 수집하면 확정인데요. 푸카팩에서 나오는 흰색 깃털 5개를 모을 때마다 황금 깃털 하나를 줍니다. 그러면은 흰색 깃털 50개를 수집하면은 황금 깃털이 확정이다 라는 건데요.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먼저 총대 메고 뭐가 더 나은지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을 먼저 체험해 보겠습니다. 자, 이 패키지 상점에서 파는 행운 가득한 겨털 패키지 1777원에 살 수가 있습니다. 과연 이걸 사는 게 이득인가? 아니면 그냥 푸카 240장짜리를 7번 까는 게 더 이득인가? 그래서 저는 두 개 다 해볼게요. 7번을 까보고 요것도 해볼게요. 자, 깃털을 가장 더 많이 먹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인데, 일단 행운 가득한 깃털 패키지 먼저 구매하겠습니다. 구매, 헤스! 딸기팩 7장을 줍니다. 7장 주고, 자, 겨털 패키지 준데, 요거는 확률표를 보니까 상당히 낮아요. 황금 깃털이 나올 확률은 0.14밖에 안 됩니다. 상당히 낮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깃털 A 7장 확정으로 먹는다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자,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겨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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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털. 자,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그럼 딸기팩 오픈해 볼게요. 아, 참고할 점은요. 푸카팩에서, 자, 황금 겨털은 0.1% 확률, 깃털은 1.5% 확률로 나옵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잘 안 나오네. 오호. 야, 깃털 잘 안 나와. 해물련 됐어요. 이거는 제가 현질한 거거든요. 5,000원짜리 두 번인가? 5,000원짜리 두 번 현질한 거고. 자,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 지금까지 1,700개 쓰고, 깃털 흰색 7개 먹었습니다. 그러면 다이아로 푸카팩을 사가지고 한번 그 확률도 확인을 해볼게요. 잠깐만요. 일단은 그러면은 별사탕, 요거는 포함시키면 안 됩니다. 여기서 나온 건 포함시키면 안 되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다이아 푸카팩 3번 7번 까보겠습니다. 골드가 부족할 때 판다나나.
자, 한 번 깠고요. 두 번째 프카팩. 야, 깃털 자체가 잘 안 나오네. 세 번째 프카팩. 네 번째 프카. 아, 하나 나왔습니다. 네 번째에서 하나. 오, 둘. 좋아. 두 개. 자, 다섯 번째 프카팩. 아, 여섯 번째 프카팩. 아, 안 나와, 안 나와. 왜 이렇게 안 나와? 자, 일단 애들 다 팔고요. 자, 마지막 일곱 번째 프카팩. 자, 똑같은 다이아 1777개와 1680개를 써봤는데요. 패키지가 이득이네요. 그러니까 똑같이 다이아를 굳이 쓸 거면은 1777 다이아의 패키지를 구매해라 라는 결론이 나오네요. 자, 아무튼 일단은 이건 알겠고, 그러면 선물함에 있는 현질로 구매한 패키지 푸카팩들 오픈해 볼게요. 어? 오, 한판 플레이시 황금 겨털 주는구나. 오, 그래, 좋아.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푸카 오픈할게요. 겨털 하나, 겨털 둘. 이번 루시아 이벤트 루시아 뽑기 쉬울 것 같나요? 일단은 누구든지 한 넉넉하게 잡아서 다이아 15,000개 쓰면 확정으로 먹을 수 있는 이벤트 아닌가 싶습니다. 넉넉하게 잡아서 15,000개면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대강 확률을 보니까. 네, 합성 미션은 이미 했습니다. B, B끼리 합성해서 A를 만드는 이벤트 미션이 있죠. 그거는 이미 제가 했어요, 클리어를. 자, 그럼 선물함에 있는 푸카팩들까지 다 한번 오픈해 보자고요. 야, 그럼 지금까지 내가 뭐 몇 개 먹었냐? 20개? 자, 루시아를 뽑으려면 아직 30개가 더 필요해. 아닌가? 일단 받아봅시다. 하나, and 둘, 셋, 넷. 뭐야? 그러면 지금 벌써 7개야? 아, 이게 중간중간 미션이 있으니까, 좋아. 오, 그러면은 이제 벌써 3개만 더 먹으면 되는 거야? 오, 그래요. 자, 그러면은 별사탕을 좀 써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오! 야, 이거 꼭 사야 되잖아! 야, 이건 꼭 사야 돼. 어? 야, 이거 안 사면 바보지. 자, 바로, 자, 블루스택으로 접속해서 저 지르겠습니다. 저거 10,000원짜리인데 황금 깃털 하나 주는 건 무조건 사야지.
갑시다. 야, 모마도 똑똑하다. 이런 식으로 현질 유도를 하는 거야? 자, 여러분들 참고로 저 이번 이벤트 딱 지금까지 10,000원 질렀고 요거 지르면 이제 20,000원입니다. 20,000원 질렀습니다. 총 과금액은 그러면은 8,173만원이 되겠네요. 8,173만원. 히든 상점 구매하자고! 따스 따스! 구매 헤스 헤스! 자, 겨털 받았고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몇 개입니까 이제? 8개입니다. 8개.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흰색 겨털 9장만 먹으면은 루시아를 확정적으로 뽑는 상황인데요. 12개 먹으면 top 8 캐릭터 선택 큐브야?
완벽한 여자.
페이트, 앙투, 포카, 아그네스, 소피, 롤랑, 바리, 경레바 중 한족 선택. 와, 이 새끼들 현질류도 우오지고 또 우오지네. 야, 근데 저는 다 갖고 있어가지고 굳이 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야, 이번 이벤트 캐릭터 별로 없는 사람들한테는 나쁘지 않은 이벤트인데 진짜로? 아, 근데 잠깐만, 큐브를 고르게 되면 루시아를 못 골라? 아, 그렇네. 황금 깃털 10개 모아서 루시아 받으면 사라지네. 아, 이게 또 아쉽네요. 두 개를 다 못 고른다는 거. 그럼 루시아가 있는 사람들은 두 개를 더 모아서 이 선택 큐브로 가는 게 낫겠네. 아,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네요. 자, 그럼 일단 별사탕을 좀 사용해 봅시다. 흰색 깃털들이 좀 나와야 될 텐데. 좋아. 하나 나왔고 두 개 나왔어요. 이제 그럼 앞으로 8개만 더 있으면 되나요? 7개, 7개. 근데 잘 안 나오긴 한다, 진짜로. 아, 너무 안 나와, 너무 안 나와. 나이스! 야, 한 팩에 2장이나 나왔어. 이렇게 나오면 개이득이죠? 그러면서 깃털 하나 더 받을 수 있게 됐고, 이제 9개야. 이제 9개야. 야, 이제 딱 저기만 먹으면 되는데, 5개만. 5개만 더 먹으면 되는데. 야, 나 별사탕으로 아서 사야 되는데. 왜냐면 제가 이제 곧 다이아를 찍거든요. 다이아 찍어서 2만 개로 왕의 상징을 먹으면은 제가 이제 아서를 2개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더 이상 별사탕을 쓰기는 무리됐어요. 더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아서 하나 더 뽑아가지고 컨텐츠 하려고 하는데. 자, 일단은 저는 그래서 뭐 접속 보상으로 황금 깃털 하나쯤은 주겠죠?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루시아는 잠시 일단은 냅두도록 하고, 그럼 이제 이 루시아 포함 12종 카드팩, 6종 카드팩, 인기 15종, 인기 9종을 오픈하고 제 계정 마치겠습니다. 자, 루시아 12종 카드팩에서 뭐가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 일단은 오딘, 왓슨, 프레이, 라비앙. 얘네들이 엄청 잘 나오네요. 자, 별 기대 없이 까보겠습니다. 오딘. 루시아 포함 6종은 뭐가 나와?
루시아, 페이트, 롤랑, 다크클로이, 경레바, 화오딘. 6종 확률 볼까? 화오딘 경레바 확률이 와, 이렇게 높냐? 엄청 높네. 다크클로이도 은근 잘 나오네. 오, 야, 이번에 다크클로이도 은근히 뿌리는 편이고. 자, 까볼게요. 자, 루시아 포함 6종 카드팩 과연 무엇이 나올지. 화오딘 됐어요. 가장 잘 나오는 45% 확률의 화오딘이 나왔고요. 자, 이제 인기 15종 바로 갑니다. 자, 요거는 뭐 빠르게 까볼게요. 라미란 로즈, 또 라미란 로즈, 한물 가슨, 또비앙 로즈, 두물 가슨, 라비앙 로즈, 왓슨 나왔슨, 저리 가라스. 자, 인기 9종도 오픈해보겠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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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이야! 야, 이게 실화냐? 0.06이야. 오호. 아, 이쯤 되면 진짜 지긋지긋하다. 자, 여러분들, 이 롤랑 먹었다 그래서 절대로 이번 이벤트 해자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번 이벤트는 딱 루시아만 먹기 좋은 이벤트예요. 제가 롤랑을 먹은 거는 이거는 넷마블의 음모가 틀림없습니다. 우리 또 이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 괜히 또 현질유도 당하지 마시고요. 진짜로 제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랩돼 별사탕 약 14,000개 썼고요. 다이아 3,400개 쓰고 우선은 9개까지 먹었습니다. 그리고 2만원 현질하고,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도 똑같이 2만원 현질하시고 뭐 다이아 한 5,000개 쓰시고 별사탕도 한 10,000개 정도 쓰시면은 루시아 충분히 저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넉넉 잡아서 다이아 한 10,000개? 10,000개에서 15,000개면 무조건 루시아를 확정으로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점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랩돼 본계정 이벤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세요.